안녕하십니까. 마산대학교 방사선과 동아리 렌트겐 운영 결과의 발표자 이판우입니다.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장으로 배경 및 목적입니다. M U Students Who Dreams of Gorgeous Radiographers, 렌트겐 동아리의 활동 주제입니다. 뛰어난 방사선사를 꿈꾸는 마산대학교 학생들의 모임으로 학과 재학생 중에서 상급종합병원, 대학병원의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로 조직되었습니다. 렌트겐은, 렌트겐은 취업 질적 향상, 우수한 방사선사 양성, 졸업 후 역할을 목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멘토링, 봉사활동, 학회 발표 및 탐방 등의 활동으로 자기소개서 및 면접의 사전 준비를 하고 동아리 활동을 통해 전공 지식의 습득, 지식을 활용한 창의적 활동을 통해 자신의 역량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멘토링을 통해 재학생 간 유대감을 증진시켜 이후 자신이 멘토가 되어 졸업 후에도 재학생들에게 도움을 주며 지속적인 취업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은 동아리에서 시행하였던 활동이며 렌트겐 동아리는 일곱 개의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 동아리 활동복 및 로고 제작입니다. 동아리 활동복과 로고의 제작 단계에서 학생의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디자인을 진행하였으며 대학과 학과 로고를 삽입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동아리에 속해 있다는 자부심과 소속감을 부여할 수 있고 로고를 이용한 동아리 현수막, 동아리복을 활동 시 사용함으로 대학과 학과의 홍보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봉사활동입니다. 사회적 취약층을 대상으로 하였으며 봉사단체 체인지메이커와 함께 진행하였고 체인지메이커에서 진행 중인 공평한 도시락에 참여하였습니다. 도시락을 제공하며 균형 있는 식사를 제공할 수 있고 이와 더불어 심리적인 안정감을 드리며 건강한 삶을 챙기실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혼자가 아닌 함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주변에 영향을 주어 또 다른 활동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게 됩니다. 세 번째, 초청 특강입니다. 현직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을 초청하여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특강을 진행하였습니다. 현직 정보, 그리고 병원 내의 정보를 가까이에서 들을 수 있고 임상 경험을 공유받았습니다. 이를 통해 큰 병원을 목표로 하는 동아리원의 목표의식을 가질 수 있었으며 현직 정보를 통해 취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할 수 있다는 의지를 더욱 키우게 되어 각자의 동기부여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번째, 졸업 선배와의 멘토링입니다.
학과를 졸업한 선배님의 취업 사례를 탐색하였으며 그들의 취업 성공기를 바탕으로 조언을 들었습니다. 취업에 필요한 자기소개서, 면접 준비에 대한 조언을 들을 수 있었으며 방사선사 생활에 대한 조언도 같이 들을 수 있었습니다. 방사선사로서 취업을 할 때 목표의 길잡이가 되었고 진로 설계의 기회가 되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논문 발표입니다. 정규 교육 과정에서 배운 것을 바탕으로 진행하였고 실험을 계획 및 설계하여 데이터를 산출하고 이의 결과물을 관련 학회에서 발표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학습한 지식을 재정립하고 활용할 수 있었으며 역할 부담과 프로젝트 수행력에 대해 학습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학술대회 탐방입니다. 대한방사선사협회에서 주관하는 전국 학술대회를 참관하였고 이곳에서 방사선 의료장비의 모습을 관찰하고 간접적으로 장비를 체험하여 최신 지견 및 장비의 트렌드를 습득하였습니다. 교육과정에서 얻은 이론적 지식과 장비 체험의 경험을 접합하는 전공 지식 함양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병원 탐방입니다. 의료기관 탐방을 통해 일반 촬영, 전산화 단층 촬영, 자기공명 영상장치를 경험하였고 임상 환경을 직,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교육 과정에서 학습한 지식을 비교하고 재확인하여 이론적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장은 활동 실적 및 평가입니다. 먼저 동아리 활동 실적입니다. 렌트겐 동아리는 취업자수 한 명, 외부 탐방 일 회, 학술제 및 포럼 참가 이 회, 동아리복 및 로고 제작 일 회, 특강 오 회, 경진대회 이 회 여덟 명이 참가하였고 경진대회 세 건을 수상하였습니다. 기타 대회 활동으로 열아홉 건이 있습니다. 동아리 활동복 및 로고 제작은 이십삼 년 유월 십오 일부터 칠월 팔 일까지 진행하였으며 디자인 작성에 정의연회 열 명이 참여하였습니다. 봉사활동은 이십삼 년 사월 십오 일에 시작하여 한 달에 이 회 활동하고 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 일 예정된 일정까지 총 열아홉 회 십구 회 활동하며 마산역 광장과 봉암동 본동 경로당에서 활동합니다. 초청 특강은 총 삼 회 진행하였고 상급병 종합병원 취업을 위한 역량 강화, 영상의학과 방사선사의 임상증례 및 취업 역량 강화, 관절 전문병원에서 방사선사의 역할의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졸업 선배와의 멘토링은 이 회 진행되었으며 졸업 선배와 함께하는 상급 종합병원 취업 노하우, 방사선 종양학과의 최신 트렌드 및 임상 경험 공유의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재학생 논문 발표는 이 회 진행하였고 세슘 체내 유입 시 일반인 선량 한도의 에너지 fluence율 평가, 국내 식품위생법상 세슘의 방사능 허용치에 대한 에너지 fluence 평가라는 주제로 진행하였습니다.
학술대회 탐방은 이 회 진행하였고 대한방사선사협회, 대한방사선치료학회에서 주최한 대한방사선사협회 전국종합학술대회, 대한방사선치료학회 부울경 학술대회에 참가하였습니다. 병원 탐방은 일 회 진행하였고 창원 힘찬병원 영상의학과에서 활동하였습니다. 활동 결과로 현장 정보, 자기소개서 면접 조언을 통한 직무 역량 향상과 논문 발표, 학술대회, 의료기관 탐방을 통한 임상환경 체험으로 간접적이고 차별화된 경험을 가졌으며 지속적 봉사활동을 통해 학과의 홍보와 구직 시 좋은 이력을 확보하였습니다. 이후 우수한 취업 사례가 생기면 다시 멘토로 지정되어 지속적인 멘토링으로 연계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장은 우수 사례 및 향후 방향입니다. 첫 번째 우수 사례는 체인지 메이커와 마산대학교 방사선과의 MOU 체결입니다. 사회공헌 활동 및 지원 활성화를 위해 체결하였고 꾸준한 도시락 지원 봉사 활동으로 지역사회를 견인하고 선한 영향력을 지속적으로 전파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수 사례는 학회 재학생 논문 발표 수상입니다. 이판 외 네 명이 세슘 체내 유입 시 일반인 선량 한도의 에너지 fluence 평가의 발표로 우수 논문상을, 심수환 외 두 명이 국내 식품위생법상 세슘의 방사능 허용치에 대한 에너지 fluence 평가의 발표로 입상을, 이경인 학생이 Excellent University Scholarship Award의 발표를 통해 표창장과 장학금을 수상하였습니다. 마지막 향후 방향입니다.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학생들의 의견을 물어보았고 동아리 참여를 통해 동일한 목적을 가진 사람이 모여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어 좋았다. 실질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었다 등의 답변이 있었으며 개선사항에 대해서는 봉사활동 시간의 변동이 자주 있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체인지 메이커 매니저와 소통을 통해 봉사활동 시간이 자주 변동되는 것을 방지하기로 하였습니다. 자료의 출처이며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